독학 일본어 초급 5. 오늘은 예전에 초급 3 때 배웠던 거를 조금 심화해 볼게요. 그때는 여러분들한테 이것까지 가르쳐 드릴 여유가 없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라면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옛날 거를 가지고 와서 심화해 볼게요. 자, てしまう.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워낙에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예문으로도 많이 썼던 표현이었죠. 자, 무언가를 해버리다, 안타까움, 후회 이런 걸 담아서 쓰는 표현이죠. 아무래도 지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과거형으로 てしまいました 뭐 이런 식으로 과거형으로 많이 쓴다는 거. 자, 예를 들어서 내일까지 레포트를 내야 되는데 그만 寝てしまいました. 그만 잠들어 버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忘れてしまいました. 아침약을 먹었어야 되는데 忘れてしまいました. 잊어버렸습니다. 까먹어 버렸다. 이런 표현이죠. 자, 見たくないものを見てしまった. 자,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봐버렸다. 안타까움을 담아서 불륜 장면을 잡아버린 거예요. 보고 싶지 않은 것. 見たくないもの. 자, 이렇게 てしまう는 안타까움을 담아서 표현하는 거죠. 워낙에 많이 쓰고 유용하기 때문에 알아두면 꼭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잘 공부하신 분들 오늘은 조금 더 나아가 볼게요. 자, 오늘 배울 거는 요 아이를 구어체로, 그러니까 회화에서 쓰는 표현으로 부드럽게 그리고 약간 귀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아마 드라마, 애니메이션 많이 보신 분들은 분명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말하면 아 맞다 그런 거 들어봤는데 이렇게 떠올리실 거예요. 자, 이런 표현이 있어요. ちゃう, ちゃう. 발음이 좀 웃기긴 하지만 뜻은 똑같아요. ちゃう, 해버리다. 자, 아무래도 과거로 많이 표현하니까 자, ちゃう, 우다 보니까 ちゃいました. 요것만 발음하면 좀 웃기죠? ちゃいました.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자, 寝てしまいました. 아까 예문이죠? 寝てしまいました. 이거를 바꿀 거예요. ちゃう를 넣어서. 자, 근데 그냥 바꾸면 안 되고 자, 여기까지 앞에 있는 て까지 넣으셔야 돼요. て까지. 그래서 이렇게 寝ちゃいました. 寝てちゃいました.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앞에 있는 て까지 들어가 줘야 돼요. て까지. 그래서 寝ちゃいました. 뜻은 똑같이 잠들어 버렸습니다. 근데 훨씬 친근하고 부드럽고 귀엽고 그런 뉘앙스예요. 물론 너무 귀여운 뉘앙스다 보니까 조금 부적절한 상황, 그런 상황도 있을 수는 있어요. 좀 상황을 봐가면서 애교를 떨어도 되겠다 이럴 때 써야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 자, 지금은 寝ちゃいました, ました가 있으니까 높임말이죠. 요거를 반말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 반말로 쓸 때가 있을 테니까, 그쵸? 반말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기본 형태는 ちゃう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반말로 만들면 자, 이렇게 ごめん寝ちゃった. 여러분 혀를 쭉 내밀고 애교를 담아서, 그쵸? ごめん寝ちゃった. 미안, 잠들어 버렸어. 이렇게. 너 왜 안 왔어 어제? 미안, 나 어제 잠들어 버렸어. 이런 귀여운 뉘앙스를 줄 수 있다는 거. ちゃう니까 여러분 우로 끝났으니까 ちゃった가 된 거예요. 타형이 들어왔을 때 ちゃう가 ちゃった. 이렇게 동사 변환을 해서 활용해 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忘れてしまいました. 요것도 바꿀 때는 앞에 있는 て까지 여기까지 넣어주세요. 이렇게 합쳐서 그래서 바꾸면 忘れちゃいました. 어때요 여러분? 忘れちゃいました. 발음이 쉬운 듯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반말로 하면 ごめん忘れちゃった. 이것도 혀를 쭉 내밀고 귀여움을 담아서 ごめん忘れちゃったよ. 뭐 요를 붙일 수도 있고 미안 잊어버렸어. 귀여움을 담아서. 여러분 근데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이 문장을 보세요. お酒を飲んでしまいました. 애기가 괴로워하고 있는데 お酒を飲んでしまいました. 술을 마셔버렸습니다. 참을 수가 없어서. 자, 근데 여러분 이것도 바꿀 건데 자, 주의해 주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넣고 이렇게 합칠 건데 자, 여러분 발음해 보세요. 이렇게 お酒を飲んちゃいました. 여러분 발음해 보세요. 飲んちゃいました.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그쵸? 발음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 쓸 수 없어요. 자, 눈치 빠르신 분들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제가 두 개를 보여드렸죠? ちゃう 그리고 じゃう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飲んじゃいました. 이거는 발음이 어렵기 때문에 ちゃ를 쓰게 되면 그쵸? 飲んちゃいました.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飲んじゃいました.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お酒を飲んじゃいました. 우리를 괴롭히려고 두 가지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발음이 힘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 그리고 반말로 하면 자, 飲んじゃう. 원형은 ちゃう니까 飲んじゃった. お酒を飲んじゃった. 반말로 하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てしまう는 이렇게 ちゃう 그리고 で 대로 끝나는 아이는 뭐로 바뀐다 그랬죠? じゃう 이렇게. 우리 で로 끝나는 아이들은 몇 가지가 있었죠? て형 배웠을 때 응대, 이대 이런 식으로 그런 아이들은 じゃう로 바뀐다는 거. 기본적으로는 ちゃう가 제일 많겠죠.
자, 비교해 볼게요. 飲んじゃいました. 지금 보고 온 거 飲んじゃいました. 이거는 자, 이거는 짜가 들어가서 忘れちゃいました. 뜻은 똑같아요. 안타까움을 담아서 뭔가를 해버렸다. 이런 뜻으로 다만 발음만 다를 뿐. 자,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비싼 컴퓨터를 사버렸어요. 그만 질러버렸어요. 자, 高いパソコンを 자, 사버렸어요. てしまう 쓰지 말고 ちゃう, じゃう를 넣어보세요. 자, 買う니까 어떻게? 買っちゃいました.買ってしまいました 해도 되지만 조금 더 귀엽게, 격식 없게, 부드럽게 표현하면 買っちゃいました.高いパソコンを買っちゃいました. 자, 10시간이나 놀아버렸어요. 놀면 안 되는데. 자, 10時間も 자, 遊ぶ. 자, 遊ぶ예요, 여러분. 遊ぶ니까 遊んで. 자, 遊んで. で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10時間も遊んじゃいました. 여러분, 자가 돼줘야 돼요. 10時間も遊んじゃいました. 자가 들어왔다는 거 헷갈릴 수 있겠지만, 자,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려 버렸어요. 아이스크림은 アイスクリーム 해도 되고 짧게 줄여서 그냥 アイス 해도 되고, 자, 떨어뜨리다, 落とす 이런 동사가 있죠. 落とす. 자, アイスを 뭐 혹은 アイスクリームを 자, 落とす落とす니까 てしまう를 넣으면 落としてしまいました 요건데, 자, 귀엽게 落としちゃいました.アイスを落としちゃいました. 여러분 잘 만드셨어요? 머리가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落としちゃいました. 이렇게. 근데 여러분 이거 익숙해지면 진짜 편하거든요. 지금은 연습이 필요하지만, 자, 미안, 당신의 일기를 읽어버렸어요. 자, 미안, ごめん, ごめん. 자, 당신의 일기, あなたの日記. 일기는 日記예요. 읽어버렸어요. 일단은 読む가 있죠. 자, 読む니까 어떻게? あなたの日記を読んじゃいました.読んでしまいました. 되니까 読んじゃいました.ごめん、あなたの日記を読んじゃいました. 그럼 안 되겠죠. 일기는 읽으면 안 되겠죠. 자, 그녀라면 이미 집에 돌아가 버렸어요. 자, 그녀를 찾는데 그녀라면 이미 돌아간 상태입니다. 이미 돌아갔어요. 이런 표현이죠. 자, 彼女なら, 彼女なら 이미 집에 돌아가 버렸어요. 자, 돌아가다 帰る를 받아야 되겠죠? 이미는 우리 알다시피 もう, もう, 자, 帰る니까 帰ってしまいました 하면 되겠지만 우리 귀여운 표현 써서 뭐 帰っちゃいました. 여러분 잘 만드셨나요? 자, 彼女ならもう帰っちゃいました. もう帰っていない. 뭐 여기 없는 거예요. 彼女ならもう帰っちゃいました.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산지 얼마 안 되는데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잊어버리다, 까먹다가 아니고 물건을 잃어버린 거. 자, 우리 동사 なくす, なくす 이런 표현이 있었죠. 자, 산지 얼마 안 되는데, 자, 우리 이런 표현 배웠었어요. 자, たばかり. 기억이 나시죠, 여러분? 자, 산지 얼마 안 되었는데, 막 샀는데 이런 뜻이에요. 자, 買ったばかりなのに. 자, 잘 만드셨나요, 여러분? 산지 얼마 안 되다. 이거는 買ったばかり. 그쵸? た형 써서 ばかり를 붙여서 買ったばかり. 근데 거기다가 안 되는데 문장에 반전을 주기 위해서 なのに를 붙였어요. 買ったばかりなのに. 자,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리다. なくす. なくす니까 어떻게? なくしちゃいました.なくしてしまいました. 이걸 줄여가지고 なくしちゃいました. 買ったばかりなのになくしちゃいました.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자, 제가 예문을 일부러 ちゃう랑 じゃう랑 섞어가지고 넣어봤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て로 끝나는 아이는 ちゃう,ちゃいました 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遊ぶ, 遊んで, で로 끝나는 아이는 ちゃう, 読んで 마찬가지로 ちゃう로 됐다는 거. 자, 근데 그냥 てしまう 쓰면 안 되나요? 그게 제일 노멀한 표현이에요. 근데 조금 더 애교를 넣고 뭐 귀엽게, 편하게 표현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쓰셔도 좋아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긴 버전 買っちゃいました, ました로 끝나는 아이를 했지만 짧게 반말로 하는 버전도 연습해 볼게요. 買っちゃいました, 買っちゃいました. 이걸 줄여서 반말로 만들면, 자, 사버렸어. 이렇게 사버렸어. 어떻게? 買っちゃった. 아무래도 귀여운 표현이다 보니까 반말로 쓰는 경우 많기 때문에 우리 반말도 연습할 거예요. 買っちゃった. 이렇게 미안, 나 사버렸어. 이런 느낌으로 買っちゃった 이렇게 많이 쓰기 때문에 遊んじゃいました. 이것도 줄이면 遊んじゃった 이렇게 遊んじゃった. 엄마 미안, 나 놀아버렸어. 이런 느낌으로. 자, 落としちゃいました. 이것도 반말로 줄이면 落としちゃった. 미안, 떨어뜨려버렸어. 落としちゃった. 이렇게. 자, 読んじゃいました. 이것도 반말로 하면 어떻게? 読んじゃった. 미안, 나 읽어버렸어. 読んじゃった. 이렇게 좀 얄미울 것 같네요. 그쵸? 帰っちゃいました. 이것도 줄이면 어떻게? 帰っちゃった. 이렇게. 돌아가 버렸어. 이미. 帰っちゃった. 이렇게. 자, なくしちゃいました. 자, 줄이면 귀엽게 なくしちゃった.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긴 버전 ました 붙이는 버전도 연습하면 좋고 반말 버전도 많이 쓰기 때문에 반말 버전도 연습해 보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てしまう, てしまいました 써도 돼요. 그게 제일 노멀한 표현이지만 좀 귀엽게 그 다음에 친근하게 쓰고 싶을 때는 이렇게 ちゃう나 じゃう를 써서 표현하시면 굉장히 귀엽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